어서오세요. 어, 뭐야, 넌 용돈만 받으면 새 옷을 사는 새하슬이잖아. 하슬아, 네가 왜 탕후루집에 있는 거야? 뭐? 용돈으로 또 새 옷을 샀는데 새 옷을 살 돈이 부족해서 그냥 탕후루 먹으러 왔다고? 야, 그럼 저금을 해, 저금. 그냥 빨리 주문해달라고? 알았어. 무슨 맛 먹을래? 샤인머스켓? 알았어. 빨랑 만들어줄게. 우선 가스불을 켜고, 그리고 냄비를 올리고, 설탕을 넣고 잘 저어주면 오케이, 설탕물 완성! 자, 그럼 탕후루를 설탕물에 넣고 조금만 기다려주고, 오케이, 완성! 자, 하슬아, 이거 받아. 그리고 내가 너 특별히 생각해서 딸기맛하고 귤맛도 다 서비스로 줄게. 알았지? 응, 그래, 잘 가.